아직은 생소하지만 식용곤충은 미래 식량으로 주목받으면서 세계 시장 규모도 커져가고 있는데요. 정부가 새로운 먹을거리 산업 육성을 위해 식용곤충에 대한 규제를 완화합니다. 보도에 김학재 기자입니다.
요리사의 손놀림이 분주합니다. 정성스럽게 만든 크림 스프와 파스타, 튀김 요리까지. 언뜻 평범해 보이지만 모두 밀웜으로 불리는 갈색 거저리 유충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거 같은 건 아예 눈에 보이지가 않고 그걸로 반죽을 했다고 해도 그렇게 거부감이 솔직히 없는 것 같아요.
국내에도 전문 식당이 등장할 만큼 식용곤충은 미래 식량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식용곤충은 소나 돼지 등 일반 가축과 비교해 사육 과정에서도 온실가스 배출이나 토양 오염이 매우 적어 미래의 단백질 공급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국내에서 일반 식품으로 인정된 식용곤충은 메뚜기 등 세 가지에 불과합니다. 다양한 메뉴 개발은 물론 해외 수출은 생각조차 어려운 현실입니다. 정부는 규제 완화 차원에서 내년부터 네 가지 식용곤충을 일반 식품에 추가하기로 했습니다. 더 나아가 곤충 산업을 농업 분야 신성장 동력으로 집중 육성하기로 했습니다.
식용곤충 제품 같은 경우에 어, 중국 시장에 만약 수출하게 된다면 우리나라 수출 증대에 굉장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곤충 산업의 전 세계 시장 규모는 십일조 원, 오 년 뒤에는 삼십팔조 원으로 급성장할 것으로 추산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학재입니다.
요즘 왜 매스컴이나 인터넷 같은 데서 갑자기 식용곤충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졌을까요?
글쎄요.
지금 먹을거리도 많고, 네, 먹을거리도 많고 맛있는 것도 많은데 그 징그러운 벌레를 먹자고 유엔 식량기구에서 발표를 했는데, 지금 여기서 보시다시피 지금 인구가 전 세계적으로 칠십오억입니다.
먹거리가 <clears throat> 먹거리니까.
근데 이천오십 년이 되면 구십억이 넘는다고 해요. 그럼 구십억이 넘으면 지금 칠십오억 중에서도 기아가 십억인데 구십억이 넘으면 식량이 두 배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식량을 다 어디서 구하겠어요? 그럼 지금 여기서 보는 것처럼 이 개발, 개발도상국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사람들은 지금 갑자기 경제가 좋아지니까 옛날에 먹지 않던 이제 축산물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가까운 중국만 해도 이천십이 년도에 저희가 한 십 톤을 먹었는데 지금 일 년 후인 이천십삼 년도에는 다섯 배인 사십팔 톤을 먹었습니다. 축산물을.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소가 지금 지구상에 가축이 한 육백억 마리를 키우고 있는데 이 육백억 마리 키우는데도 전 세계 지구 농경지에 그 곡물 사료를 키우기 위해서 오십 퍼센트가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천오십 년이 되면 가축수가 이제 천억 마리로 늘어나야 되는데 그 천억 마리를 키우기 위해서 그 사료 곡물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겠어요. 그러니까 전 농경지의 반 이상을 사료 곡물을 키우는 데 써야 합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미국 남서부하고 캘리포니아, 뭐 호주, 러시아 같은데 그 곡창지대에 지금 한 십 년째 가뭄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식량이 잘 안 나오고 있는데 거기서 지금 미국에서 사료 작물을 조금만 올리기만 하면 세계 방방곡곡에서 이제 축산물 농가들이 이제 피해를 입는 거죠. 근데 지금 이 농사가 자꾸 안 돼가지고 지금 사료 작물이 자꾸 줄어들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먹는 그 단백질이 보통 우리는 소나 뭐 돼지, 뭐 닭, 뭐 이런 데, 또 생선 이런 데서 얻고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어종도 이제 좀 있으면은 뭐 물고기를 다 잡아먹어서 한 칠십 퍼센트가 막 멸종을 한다고 합니다. 뭐 어종도 다 멸종. 우리나라도 지금 동해안에 저기 생태가 안 잡혀요. 그 생태는 지금 우리나라에 이제 어종이 이제 마른 거죠. 이제 멸종이 된 거예요. 그래서 뭐 생태 한 마리 잡아오면 어촌계에서 백만 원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아.
안 잡혀서 이제 멸종이 됐으니까. 그래서 찾으면, 그리고 또 이 동물들은 이렇게 집단으로 사육을 하잖아요. 그래서 장어 같은 것들도 같이 막 몸을 부대끼고 살기 때문에 몸에 상처가 나서 마이신을 되게 많이 먹이잖아요. 근데 이 동물들도 지금 한 칠십 퍼센트는 항생제에 오염됐다고 보셔야 될 거예요. 이렇게 그렇지 않은 것들은 저쪽에서 보는 것처럼 저거는 지금 돼지가 암이 걸린 거예요. 암이 걸려서 여기 혹이 이렇게 많이 생겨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가축을 먹는 거는 항생제 먹은 고기를 한 칠십 퍼센트 먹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근데 그 중에서도 소고기 일 킬로그램을 만들려면 소고기는 사료를 십 킬로그램을 먹어야 됩니다.
일 킬로그램 만들려면 십 킬로그램 먹어야 돼요?
그리고, 음, 그리고 또 거기다가 물을 이천이백 리터를 먹어요. 이만 이천 리터를. 그래서 이만 이천 리터를 따져보니까 우리 먹는 페트병 이 리터짜리 한 만 개를 먹습니다. 일 킬로그램를 키우기 위해서.
그리고 소가 다 크면 한 오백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이 오백 킬로그램를 키우기 위해서 사료가 십 톤이 들어가고 뭐 물은 뭐 생각할 수도 없죠. 얼만큼 들어가는지. 그리고 또 그 오백 킬로그램를 다 키워서 그걸 다 먹는 것도 아니고 뭐 부산물 빼고 뭐 껍질 빼고 뭐 하면은 우리가 먹는 거는 한 이백 킬로그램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거기에 비해서 곤충은 곤충 일 킬로그램를 키우는데 사료 일 킬로그램면 충분합니다. 곤충은. 그리고 곤충은 또 물도 거의 안 먹잖아요. 물도 안 먹고 번식력도 아주 강합니다. 번식력 강하고 빨리 자라지요. 이산화탄소 배출 안 하지요. 그래서 곤충이 훨씬 경제적이고 키우는데도 쉬워요. 곤충은. 그래서 혹시, 혹시 고향 시골이신 분 계세요? 혹시 고향에서 메뚜기가 물가에 앉아서 물 벌컥벌컥 들이키는 거 보셨어요?
아, 못 봤는데.
못 보셨죠?
이슬만 이슬만 먹고.
<laughs> 메뚜기는 물도 필요 없습니다. 아침에 내리는 이슬만 먹어도 충분하고, 그리고 곤충이 저기 나뭇잎 먹고 살잖아요. 나뭇잎을 먹고 사는데 풀 같은 거, 그 나뭇잎에서 수분을 다 섭취하기 때문에 따로 먹을 필요가 없죠. 그리고 그 나무들도 나뭇잎을 많이 다는데, 많이 다는데 자기네들이 다 필요한 게 아닙니다. 그 나뭇잎이 한 삼분의 일 정도는 광합성을 하고 거기서 또 반은 열매를 맺고 하는데 쓰지만 나머지는 다 곤충들을 위해서 다는 겁니다. 낙엽을 곤충들한테 내어주려고. 그리고 또 이 곤충들도 알을 막 천 개씩 백 개씩 낳잖아요. 그 중에서 한 십분의 일 정도만 부화를 하고 나머지는 다른 곤충의 먹이가 되든지 아니면 다른 곤충의 숙주가 되든지 해서 다 저기 태어나지를 못합니다. 십 퍼센트만 태어나. 그래도 알을 많이 낳아서, 그러니까 그 곤충이나 나무, 식물 같은 것들은 그 내줌이라는 게 있잖아요. 내 거를 내어준다. 이거를 아주 실천을 잘하는 것들입니다. 식물이나 곤충들은. 그래서 자기가 필요하지 않은 것들도 다 만들어서 내어줍니다. 다른 데다가. 그리고 또 그 곤충은 또 이산화탄소도, 아, 소 같은 건 이산화탄소를 뭐 일 킬로그램에 이천팔백오십 그램이나 내보내는데 이 곤충들은 거기에 비해서 거의 안 나오죠. 그리고 또 단백질 양도 굉장히 우수합니다. 특히 개미는 소고기보다 훨씬 더 많은 단백질을 갖고 있어요. 개미가.
상상이 잘 안 가시죠? 너무 작아서.
네.
근데 이제 똑같은 키로로 양으로 하는 거예요. 소고기 일 킬로그램 아니면 개미 일 킬로그램 이렇게 똑같은 양, 양일 때.
개미는 일 킬로그램 얼마야?
근데 키우기 쉽고 번식력이 강해서 일 킬로그램는 아주 쉽게 만듭니다. 근데 이, 이, 이쪽에, 이쪽에 지금 이런 나라, 아프리카나 이렇게 곤충을 먹을 것 같았잖아요. 그런데 유럽이나 오세아니아, 뭐 아메리카 대륙 이런 데서도 곤충을 아주 많이 먹습니다. 특히 미국은 귀뚜라미를 많이 먹습니다. 거기는.
오, 귀뚜라미요?
음, 그리고 또 유럽에는 슈퍼마켓에서 이 곤충을 팔아요. 먹는 식용 곤충을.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렇게 많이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소는, 아니 소뿐만이 아니라 가축은 온실가스를 많이 내보내잖아요. 그래서 지금 지구가 온난화가 된다 막 이러고서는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소는, 소는 방귀를 많이 뀌고 그리고 계속 되새김질을 하기 때문에 트림을 많이 합니다. 소가. 그리고 사람들도 이렇게 뭐 스프레이 뿌리고 사실 사람들도 다 이산화탄소를 배출해요. 이 동물만 하는 게 아니라. 근데 사람은 이렇게 대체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이렇게 곤충 같은 우리 먹을거리는 다른 걸로 대체를 할 수 있는데 사람은 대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곤충을 이산화탄소 배출량도 없는 곤충을 먹자. 그리고 또 영양분도 많으니까 먹자. 이렇게 해서 이제 유엔 식량기구에서 발표를 하는 거죠. 근데 이거 어딘지 아세요?
한, 한강인가? 아니네.
어디 용용 용인가?
아니, <laughs> 이거 이탈리아 베네치아입니다.
음.
아, 아, 베네치아, 예.
이탈리아 베네치아인데 우리 막 여기서 이제 이렇게 곤돌라를 타고 이렇게 골목골목 다니면서 여행을 하잖아요. 이게 물이 차 있어서. 그런데 지금은 이게 지구 온도가 올라가서 물이 많이 부피가 팽창을 해가지고 지금 물 수면이 많이 올라갔답니다. 그래서 여기도 장화를 신고 다니지 않으면 다닐 수가 없대요. 근데 우리가 이천오십 년이 되면 그냥 이 상태대로 계속 나가다 보면 우리가 한 온도가 육 점 사 도 올라간답니다. 그럼 육 점 사 도가 올라가면 생명체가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물이 부피가 팽창해서 수면이 올라오고 남과 북에 있던 그 빙하가 다 녹아서 수면이 한 칠 미터 정도 높아지면 해안 국가들은 다 이제 땅에 잠, 물에 잠기는 거죠. 근데 여기 이탈리아 베네치아도 아마 이 상태대로 가면은 오십 년도가 되면은 물에 다 잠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거